예, 여기는 포항시 용흥동, 어, 또 <laughs> 이름 잊어버렸네. 다 무슨 체육공원? 이러, 잊어버, 잊어버렸어요. 아예 체육공, 다, 다엘인가? 예, 체육공원인데 연꽃이 피어있는 곳에 사람이 이렇게 걸을 수 있게끔 딱 이렇게, 어, 만들어 놨어요. 어, 연꽃이, 어, 좀 있으면 확 다 필 것 같아요. 아이고, 누가 아, 모션도 잡으라고도 안 했는데 손가락으로 브이포시를 하면서 <laughs> 사진 찍어주리라고 참 믿고선 그냥 모션을 잡는 것 같은데, 아, 얼굴이 예쁜 사람 같으면 참 잘 나올 것 같은데 참 그렇습니다. 야, 몸집도 참 크고요. 아, 그런데 사진은 잘 생긴 대로 그대로 나오리라 믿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 아, 모델, 모델료는, 어, 택으로 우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